콕을까숑.
어, 아니 아니 여기서.
화이팅!
괜찮아, 괜찮아, 집중해.
경민 언니 화이팅! 화이팅! 경민 언니랑 동갑이야. 어, 언니랑 동갑이야.
와!
신청한 공이 이상한 선수 김원성님
근데 그러니까 그러면
잠깐 진행적으로 좀 와주세요.
그냥 난 약간 이렇게
Good eye, good eye. 다리 움직여야 돼.
신청 공이 이상한 김문성님 진행적으로 잠깐 와주세요.
Good shot, good shot.
서브!
기세, 기세.
근데 저 정도는 해야지. 오, 이 정도는 해야지. 진짜로 이게. 아, 아깝다!
천천히, 천천히. 공만 끝까지 보고. Good shot, good shot. 오, 경민 슈퍼 좋은데?
너덜 해실 때가 있어. 아무 생각 안 해.
솔직히 뭐 되겠어?
아, 까비 까비.
준이야.
차량 번호 일, 육, 육, 구, 팔, 칠 사 비엠더블유 차량은 지금 시속 십팔 로 주차가 되셨습니다. 지금 버스는 못 들어오고 있습니다. 버스 팔공 비엠더블유 차량 차주께서는 지금 주차가 되셨습니다.
그렇지, 이건 정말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영상에서 확인해가지고. 안 보여. 야, 고마워.
어?
연락 오겠지? 동원이 찾았으니까?
연락 찾았어?
아니, 아니, 아니.
아, 그 전에 경기 다 전화해봤는데 안 가져간 거 보니까 십구 번이 맞는 거 같아.
그래?
어. 초반,
춘천 사람이라고? 동이클럽?
잠깐만, 이십 대잖아.
코치를 봐야 되나?
아니, 아니야. 그, 동의가 어디야? 안 나오네.
동이클럽이야?
어.
춘천인데? 어. 성함이 뭐라고?
이상훈 김민섭이고. 근데 경기도 딱 끝났어.
가셨나?
선생님 연락처. 내 이따 카톡 찍어.
춘천이면은 카페에다가 연락처를 받아야 될 것 같아.
음, 내가 한번 물어봐야겠다. 십구 번 경기라고? 십삼 코트?
어.
인형 슉 가져갔지?
어.
벌써 영상? 잘못 가져간 건가?
괜찮아, 괜찮아.
그런 거 같아.
많이 해, 많이 해.
십이 번 코트에서 이십이 번 게임하신 분 오 번 제출해주세요.
그래도 백이야, 백.
아, 근데, 아, 넣어놓으면 안 될 것 같아. 나도 그래서 안 넣어놓거든.
사람들한테 맡겨야 될 거야.
어. 아, 그래, 나 뒤에다 두거나 아니면은 옆에다 그냥 두거든?
그러니까 빼놔.
아예 쓰게?
영상 안 찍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.
그니까.
이제 하는 거 아니야?
오빠 더 했어야죠.
넘었어? 그렇지.
이어가, 이어가. 나이스 커버. 하이!
홍성 신생 잠실 최영호님 신용증 받아가세요.
여기서 더 가야 돼, 더 가야 돼!
가자, 도망가자!
와, 이게 너무.
자기야.
언니, 나 누군지 찾았어, 내 범인. 옆에 코트 아저씨였는데 친구가
영상에 찍히더라고요.
신청분 저희 오 다시 없으신
파란색
상대편 영상 저장해서.
분이 잠깐 기다려주세요.
네네, 파란색
예정이 나오는 거를 진행돼서 갖다 드리니까 잠깐 기다려주세요.
네, 그쵸? 그 라켓을 가져가셔서 아펙스 거 라켓을 영상에 찍혔거든요.
진이가 전화 온 거야? 진이가 전화 온 거야? 모르는데. 어떻게 번호를 알았대? 모르는데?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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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단하네.
예? 옆 코트에서 했는데 옆 코트에서 가져가셨어요. 옆에, 옆에서 같이 했는데 그 박스에다 꽂아놨는데 가져가셨더라고요. 네네.
그 라켓.
아, 네네. 확인 한번 해주시겠어요?
야, 이제 다행이다. 상대팀
괜찮아, 잊어, 잊어.
자, 잠깐 세우시고 확인 한 번만 해주세요.
다시 갖고 와야 돼.
네, 알겠습니다. 네. 파란색 티 입으신 분 맞대, 이분이.
진짜? 야, 너 번호 어떻게 알았어?
얘기해서 달라 그랬어.
진짜? 다행이다.
그 참가 기념품 받으면은 연락처 남기거든.
어, 야, 야, 이준이 오늘 한 일 중에 제일 잘했어.
<laughs> 야, 나 안 받아, 안 받아, 안 받아, 안 받아.
이 등 했는데.
아, 와, 와, 나 손이 딱 뜯었어.
한 일 중에 제일 잘했어. 제일 잘했어, 이준이. 최고야.
아, 아 그래, 나 못하긴 했어, 근데.
아니야, 잘했어, 잘했어. 내가 좀 더 수련해 올게. 아, 나이스!
아우, 나 못 보겠다.
그때 몇이야?
야, 씨, 다른 사람이었으면 안 찾아주는데 너라서 찾아준다.
고마워, 고마워.
내가 남북 있었으면 못 찾아주거든.
지금 전화, 지금 확인해 주신대?
어, 다시 차 세우고 확인해 주신대.
잠깐 멈추고.
네, 여보세요?
이거 아프겠다, 씨.
네, 맞아요. 라켓을 가져가셔서 그, 그 주차장 쪽에 오시면은 제가 라켓 받을게요. 연락 주시면요. 근데 저희 지, 근데 저희 지금 라켓 써야 돼서 라켓이 없어요. 그래서 주셔야 돼요.
아, 그래도 주시겠어요? 파트너가 달라고 오셔서 주셔야 될 것 같아요. 어, 내일도 경기 있어서 오늘 무조건 받아야 돼요.
아니 진짜 가져갔으면 책임지고 갖다 줘야지.
네네. 예, 연락 주세요.
너무하네.
네.
나
너무하네.
아니, 미친놈이네?
와, 뭐
왜?
아니, 내일, 아니, 택배로 보내주겠대. 그래가지고, 뭔, 좋게 얘기했어.
갔대?
어, 춘천 갈게요.
어? 벌써?
어.
뭘 춘천은 벌써가 말이 안 되는데 지금.
아니, 경기 뛴 게 한 삼십 분밖에 안 됐는데,
그니까 말이 안 되지. 가고 있는 중인가 보다. 아니 갖다 준대?
톨게이트 지났다, 어, 톨게이트 연락 주라 했어요.
아, 나이스, 나이스.
그 춘천에서 다시 온대?
잘했어. 오늘 한 일 중에 진짜 제일 잘했어.
진신이 오늘 최고야. 이게 제일 잘했어.
아, 열받아가지고 뭘 하려다가 참았어.
잘했어, 잘했어.
뭐라 할만한데?
아, 갑자기 택, 아니, 택배를, 택배는 말이 아니지. 내일, 내일도 경기고.
그치? 그 춘천 간 게 말이 안 돼 지금.
진행아 가져가는
그리고, 아니, 오늘 토요일인데 택배를 하면은 보내주겠냐고, 거기서. 말 같지 않은 소리야.
Yes. Yes 뭐야?
Oh yes.
그래도 다행이다. 잘 찾았네.
그니까 진짜 잘했다.
아유, 내 라켓도 아닌데.
이제 맥주 먹는 거야?
아, 내 거 아니야. <laughs> 제로, 제로, 제로. 어, 딱 이 사람 번호네.
아!
딱 이 사람 번호.
다행이다. 네, 라 우리 오빠 라켓인데.
아, 그렇네.
응. 어제 가져왔거든?
어제 가져와, 가져와서 춘천 사람들한테 바로.
바로 훔침당하기.
<laughs> 다음부터 꽂지 마.
진짜 바로 훔침당하기.
꽂아놓지 마.
그러니까 다 풀어놨네. 이십이, 십칠.
여기 다음이야?
어, 여기 다음. 민지 예린.
와, 빡센데? 김인지? 아. 김인지 드라이브 좋잖아.
음, 드라이브 안 하려고.
아, 장예림?
응.
장예림이랑 김인지?
둘 다 잘해.
백으로 많이 줘. 둘 다 백은 약하잖아.
나도 약해, 준이야.
그, 아, 무서워라.
우리한테 우리도 백 공략 존나 당할걸?
어.
그러니까 백, 백을 많이 줄 건데 둘 다. 그러니까 그걸 아니까 웬만하면 계속 눌러, 밀고 눌러줘야 돼. 들어온단 말이야, 김민지가. 계속 들어와.
맞아, 맞아, 맞아.
걔가 앞에 있을 때 무조건 헤어핀하지 말고 중간볼 주면서 계속 밀고 확실하게 올려줘. 스매시가 그렇게 세진 않아. 롱서브 잘 받고, 어, 안 때려도 되니까 가볍게 그냥 밀어, 드라이브로.
롱서브.
안 눌러도 돼.
아, 진짜 진짜 어이가 없네 근데 씨.
근데 진짜 다시 오신대?
아, 오라 그랬어? 라켓이 없다 그랬거든 내가. 아니, 라켓이 없다 상관이 안 하고 그냥 와야지. 라켓 가져갔으면.
어, 왜 가져가? 그럼 저, 저기 하나 있는 라켓이 그런 건가 보다. 잘못 가져갔나 보다, 그치?
아, 저 밑에 있는 라켓이?
어어어.
그건 아닐걸?
저, 아니, 저기 박스에 하나가 꽂혀 있더라고? 저쪽에 하얀색. 아닌데? 저거 아닌데?
아니야 아니야. 그니까 본인 본인이 있었으면 가져왔겠지.
어, 없어졌네? 여기 코치님들이 너무 많다.
야, 영상 잘 받았다 야.
그니까.
나 분명히 나는 이십 번 이십 번 사람들인 줄 알았더니 십구 번 사람들이네. 와. 지금 전화하시는
근데 지 것도 아닌데 그렇게 막 가져가냐?
그니까.
이게 살짝 이중이
근데 이게 근데 이거 오늘 못 찾았으면 못 찾았어.
그니까.
어, 하루 지나면 못 찾아 이거.
맞아.
맞아, 이거 진짜
근데 내가 만 영상 찍은 게 나왔다고 얘기 안 했으면 난 자기네도 아니라고 했을걸?
진짜?
어.
아, 근데, 아,
운이다.
아웃인데? 아웃 같은데, 너무?
운이다. 아니야 아니 하나 남았어. 어우, 저 국민서 저거 라켓 다 부수고 싶네. 눌러. 눌러. 어, 근데 오늘 이십사 대 이십사가 되게 많다.
난 아무 말도 할 수가 없겠네.
내 경기도 안 땀나.
할 수 있어!
영, 영상 찍는 중.
그러니까 둘 중 하나를 받아라고요. 아니면
예린 예린이랑 예린이랑.
아니 근데 형도 못해.